예수님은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었습니다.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원수에 대한 원한을 풀어달라고 청원하였습니다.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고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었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비유에서 기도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기도는 항상 해야 한다는 것. 둘째, 기도하면서 낙심하지 말라는 것. 셋째, 끈질기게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이 온다는 것입니다. 기도 성경구절 톱5. 요한복음 14장 13절로 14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마태복음 7장 7절로 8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예레미야 33장 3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빌립보서 4장 6절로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시편 2장 8절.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바울과 실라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구원하니 그 주인들이 소득이 끊어지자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관리들에게 이들은 유대인들인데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한다고 하자 무리가 일제히 고발함으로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많이 때린 후에 깊은 감옥에 가뒀습니다. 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니 죄수들이 들었습니다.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옥문들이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졌습니다. 감옥을 지키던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간 줄 알고 자결을 하려고 하니 바울이 큰 소리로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습니다. 그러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자기 집에 데리고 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 다른 한 사람은 세리입니다. 바리새인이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합니다. 나는 세리와 같지 않습니다.
나는 죄가 없습니다. 나는 일주일에 2번씩 금식을 했습니다. 나는 소득의 11조를 드렸습니다. 나는 의롭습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높이고 자랑하였습니다. 반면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이 모습을 지켜보시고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으로 돌아갔다 하시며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셨습니다. 이 비유는 하나님은 교만한 자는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의 기도는 받으신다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들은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겸손히 은혜를 구하여야 합니다. 맹인거지 바디매오가 길에 앉아 구걸을 합니다. 소망 없이 죽지 못해 겨우 살아가고 있던 어느 날 많은 무리가 지나가는 소리가 들립니다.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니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사람들이 꾸짖어 조용히 하라고 합니다. 바디매오는 더 크게 소리를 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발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부르라 하시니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로 나왔습니다. 예수께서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맹인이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의 눈이 번쩍 떠졌습니다. 바디매오가 즐거워하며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이렇게 맹인거지 바디매오는 사람들의 방해에도 포기하지 않고 간절하게 예수님께 자비를 구한 덕분에 눈을 뜨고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드리는 간절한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교회에서 통성기도를 할 때 주여 삼창으로 시작할 때가 있습니다. 일부 신자들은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 의문을 가지고 있고 오히려 기도에 방해가 된다는 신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여 삼창의 원조는 다니엘이며 다니엘은 나라는 망하고 백성은 포로가 되어 떠돌고 있는 환경에서 민족의 죄를 회개하고 회복에 대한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였습니다. 이때 다니엘은 새 이레를 금식하면서 주여라는 외침 속에 믿음을 담았고 응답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다니엘 9장 19절의 기도 내용입니다. 다니엘 9장 19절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롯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천사의 손에 이끌려 아내와 두 딸과 함께 소돔에서 나와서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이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여기서 잠깐, 하나님이 롯을 불 가운데서 구원하신 것은 아브라함을 생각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조카가 있는 소돔성의 구원을 위해 믿음으로 중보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아직 구원받지 못한 혈육과 이웃을 위해 아브라함처럼 간절히 중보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반석에서 나오는 물로 기뻐할 때에 아말렉이 공격해왔습니다. 그들은 자주 피곤하고 지친 이스라엘 무리의 후미를 공격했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갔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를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은 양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습니다. 이에 모세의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았고 여호수아가 아말렉을 쳐서 승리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모세가 승리를 기념하여 제단을 쌓고 여호와 니시라고 부르니 이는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라는 뜻입니다. 이 이야기는 영적인 전쟁과 기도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렸더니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하시니 솔로몬이 나의 하나님이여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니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하매 솔로몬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자기를 위하여 장수나 부귀를 구하지 않고 원수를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되 전무후무하게 주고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주노니 내 평생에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다. 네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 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의 아하수에로 왕이 오만한 왕후 와스디를 폐위시키고 유다 포로 에스더를 새 왕후로 간택합니다. 왕의 신임을 받는 하만이 모르드개가 절하지 않자 앙심을 품고 유다 민족을 없앨 음모를 꾸몄습니다. 이에 모르드개가 굵은 베옷을 입고 에스더에게 말하니 에스더가 유다인들에게 나를 위하여 3일을 금식하라 말하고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3일을 금식한 후 규례를 어기고 안들에 서니 왕의 부름을 받지 않고 들어온 자는 남녀를 불문하고 죽이는 법이더라. 이에 왕이 큰 규를 보이고 에스더에게 호의를 베풉니다. 그날 밤에 왕이 역대 일기를 읽다가 내시 두 명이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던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에스더가 유다 민족의 억울함을 왕에게 아뢰니 왕이 하만의 음모를 비로소 알고 진노하여 유다 민족을 대적하는 자들을 죽이도록 하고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던 장대에 하만을 매달고 모르드개를 존귀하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에스더의 금식과 용기로 유다 민족은 멸족의 위기에서 벗어났으며 이 날을 부림절이라 명하고 해마다 절기로 지켜오고 있습니다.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여기서 잠깐 이 말씀은 기도에 관한 중요한 교훈으로 이를 요약하면, 첫째, 구하라는 것은 믿음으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둘째, 찾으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찾으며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셋째, 문을 두드리라는 것은 기도 응답을 받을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인내하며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교훈의 말씀대로 기도한다면 모든 기도가 응답을 받게 될 것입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